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일 쪽 펴주시기 바랍니다. 이백육십일 쪽은 제삼 절이죠. 자, 소방산업 육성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는 소방산업 육성 및 국가의 책무, 기술개발 등의 지원, 그다음에 소방기술의 연구개발 사업의 수행, 자, 그리고 국제화 사업에 관한 부분 해서 총 네 파트가 되겠죠. 자, 이번 시간에 정리할 부분은 제삼 절에 나오는 소방산업의 육성과 그 다음에 한국소방안전원, 자, 두 파트가 되겠죠. 자, 이 중에서 첫째, 우리가 소방산업 육성에서 자, 일. 소방산업 육성 및 국가의 책무입니다. 자, 소방산업의 중요성 증대, 도시 공간 내 구조물의 밀집화, 건물의 고층화 등에 따른 대-, 재난의 대형화 등으로 자, 국민생활과 국민경제활동이 화재나 재난으로부터 안전하게 영위될 수 있도록 하는 안전 관련 산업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권을 보호하고 소방산업의 국-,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소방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국가의 책무, 자, 지원 방안을 소방기본법에 자, 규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소방산업 육성을 위한 국가의 책무에 대해서 보면, 소방산업을 위해서 육성을 위해서 국가의 책무. 자, 여기서는 우리가 소방기본법 제삼십구 조 삼이 되겠죠. 국가 책무니까 국가는 이렇게 되죠. 국가는 무엇을 위해서? 소방산업의 육성, 또 이를 진흥하기 위하여 자, 필요한 계획의 수립 등, 자, 행정상, 재정상 지원 시책, 자, 이것을 자, 마련해야 한다. 이 규정이 결국 법 제삼십구 조 삼의 자, 규정이 되겠습니다. 국가는 소방산업은 자, 소방용 기계, 기구의 제조, 연구, 개발 및 판매 등에 관한 일련 산업이죠. 이것의 육성 진흥을 위하여 필요한 계획의 수립 등 행정상, 재정상의 지원 시책을 마련해야 한다. 또 소방산업의 진흥에 관한 법률 제삼 조도 유사한 부분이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소방산업의 진흥을 위하여 필요한 각종 시책을 수립, 시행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각종 어떤 <clears throat> 자, 문장에서 주체가 누구인지 이 부분을 정리해야 되죠. 결국 국가는 소방산업의 육성 진흥을 위해서 필요한 계획의 수립 등 행정상, 재정상 지원 시책을 마련한다. 여하튼 각종 소방산업 육성을 위한 계획의 수립 등 행정상, 재정상 지원 시책을 마련하는 주체는 누구냐? 자, 국가의 의무, 의무로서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소방산업과 관련된 기술 개발 등의 지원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국가의 자, 각종 재정적 지원에 관한 부분으로 크게 두 가지 있게 되겠죠. 자, 기술 개발에, 개발에 필요한 이때 자금을 지원합니다. 기술 개발에 대한 지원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역 전시장에 대한 지원입니다. 자, 우선 총괄 규정은 소방산업의 기술력과 자, 경쟁력을 확보를 위해서 기술 개발을 실시한 자에게 또는 무역 전시장 등을 설치한 자에게 국가에서는 자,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재정적 지원에 관한 부분이고, 이 중에서 자, 기술 개발에 대한 지원에 관한 부분이 자, 먼저 나오죠.